자, 함수, 유리함수인데 점 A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러면 유리함수에서 대칭점은 점근선의 교점이 되기 때문에 표준형으로 고치면 3에 3을 위의 식에 대입을 하자. 그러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만 따면 마이너스 2. 그래서 점근선의 교점이 3, 마이너스 2가 된다. 그래서 A점은 3, 마이너스 2 이렇게 바로 알아낼 수가 있고, 그 다음 이 직선과 이 곡선의 두 점근선의 교점을 각각 B, C라고 하자. 자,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 자, 여기에서 자, 점근선이 3, 마이너스 2, 3, 마이너스 그리고 나서 음수기 때문에 이렇게 이쪽과 그 다음에 이쪽을 지나는 이런 유리함수가 되는데, 자, 이 직선을 한번 살펴보면 이 직선은 y는 m으로 묶어내면 x 더하기 1 더하기 2 무조건 지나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마이너스 1, 2를 지나게 된다. 그래서 마이너스 1, 2를 지나게 되는 어떤 직선이다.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2, 얘가 3이었고 얘는 마이너스 2였습니다. 점근선, 점근선. 자, 그랬을 때 이 곡선과 이 직선과 얘의 두 점근선과의 교점을 BC라고 하자고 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렇게 직선을 그을 때 m이 양수기 때문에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그래프가 좀 부족하네. 아무튼 이런 직선이 될 겁니다. 자, 점근선과의 교점이야. 그래프와의 교점이 아니라. 그래서 점근선과 교점, 점근선과 교점을 B, 여기를 B라고 하고 여기를 C라고 했을 때 여기가 A였어. 그랬을 때 삼각형 ABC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다. 자, 그러면 B점부터 표현을 하자. 자, B점은 3, 3, 직선 위의 점이기 때문에 3을 대입하면 4m 더하기 2가 되고 C점은 y좌표가 마이너스 2가 된다. 맞지? Y좌표가 마이너스 2가 될 때 x값. 그러면 넘어가면 mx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m 마이너스 4가 되고 x는 마이너스 m으로 나누게 되면 마이너스 1 m분의 4가 될 거야. 그래서 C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m분의 4.
자, 그랬을 때 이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자. 삼각형의 넓이는 자, 여기에서 여기를 빼면 되는데 여기가 지금 x좌표가 3이었습니다. 그래서 3에서 얘를 빼면 2분의 1 붙여주고 3에서 빼면 4 더하기 m분의 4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점 m 더하기 2에서 마이너스 1을 빼주면 4m 더하기 4가 되고, 자, 이 식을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 2분의 1에 이렇게 곱하면 4, 4, 16m, 이렇게 곱하면 16, 이렇게 곱하면 16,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m분의 16. 자, 최종적으로 정리해버리면 약분하면 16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약분하면 8m, 얘도 약분하면 m분의 8. 그러면 산술기하 평균 앞에 것만 쓰자. 그러면 2배의 루트 약분 약분하면 8의 제곱 더하기 16. 그래서 8이 16, 16 더하면 여기가 32가 나온다. 그래서 최소값은 32.